처음 만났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요. 거북목이 뭐 거북이가 다른 걸 오픈할 수 있다고 생각 안 하세요?
잠깐만, 이거는 좀 짠 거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일체형이에요, 일체형.
<laughs> 이거
유통기한도 있네? 아, 근데 유통기한 있는 거 충격이다.
야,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이렇게 슉슉 이렇게 쭉 따라서 이게 나오면 이걸 한 번 더 넣어주고.
어디서 본 건 있어? 잠깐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스타입니다. 오늘 저는 아침 일찍부터 부천에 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찾아뵐 분이 이거 뭐라 그래? 아령이라 그러나요? 이거? 요 아령과 또 관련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저 오늘 복장도 좀 편하게 입고 왔어요. 제가 또 오늘 운동을 한번 배울 것 같거든요. 운동하시는 분들 커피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분도 커피를 좋아하시더라고. 좋아하시는 것보다 거의 이제 약간 생존을 위해서 드시는 것 같은데, 전에 브레빌 영상 찍은 적 있거든요. 저희 영상을 보고 머신을 사셨대요. 어떻게 커피를 즐기고 계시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뭐 이 정도면 가볍네. 헬스는 오픈할 때가 가장 싸다. 아우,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휴, 오랜만입니다.
아니, 저 괜찮으세요? 촬영해도? 아, 진짜요?
네네, 괜찮아요. 네네네.
아, 이게 저한테 딱 맞는 무게 같아가지고.
아, 죄송한데 이런 거는 저희 헬스장에 못 갖고 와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왜요?
저희는 2kg를 진짜 없어요.
네. 아, 2kg가 없어요?
쓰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진짜요?
네.
여성분들 쓰시잖아요.
저희는 회원을 안 받아요.
에?
여기 촬영 공간이에요.
아, 여기가 다 촬영용이에요? 그럼 이거는 좀 하찮은 무게.
이게 무게인가요?
아, 이거 저한테 딱 적합한 무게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건 빨리 폐기물에 넣어주시고.
<laughs> 아, 그래요? 너 워낙 유명하시지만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운동 유튜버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그 치즈볼이라고, 예, 있습니다. 먹방 유튜버. 예. 반갑습니다.
아니, 저희가 만나게 된 게 우연으로 만났는데
맞아요. 전 봤어요. 저 이거 산 거란 말이에요. 그거 유튜브 보고 진짜 보고 샀는데 거기서 딱 만난 거야.
그니깐요. 이거
그래서 샀는데 안 싸. 이거 환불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은근히 귀찮고 맛이 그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 오늘 제가 한번 이거 진짜 좋아요. 괜찮아요.
배달시켜서 먹어요, 커피빈.
아, 와, 이거가 있는데 이렇게 배달시켜 드세요?
네. 이걸 어떻게 맛을 낼지도 모르겠고 맛있게 드시던데 제가 해보니까 그냥 쓰던데 귀찮더라고요, 이게 막.
아, 이거 <laughs> 잠깐만.
네.
야, 이거 붙었는데?
<laughs>
<laughs> 야, 이거 트레이가 같이 들리는데?
이거 한 달도 안 됐거든요?
와,
처음 해봐가지고 뭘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버튼이 되게 많은데 되게 추천해 주셨는데 환불해 주세요.
추천 많이 하는데. 네.
모르겠고. 네.
아, 오늘 제가 한번 싹 봐드릴게요. 네. 야, 이게 머신이 있는데도 그대로 이렇게 시켜 드시네.
아주 최소 배달비가 있어서 한 3개씩 시켜놓고 데워서 먹어요. <laughs> 아, 왜냐면 운동할 때 카페인이 필요해가지고.
네. 매일매일 신선한 걸 먹고 싶은데 이게 3일 됐어요, 이거.
아, 어쩐지 잡아봐. 이거 차! <laughs> 차! 아, 이게 이러면 향이 다 날아가거든요.
아, 그래요?
네, 휘발돼서 좋은 향들이 다 날아가요.
전 카페인만 먹으면 돼가지고.
아, 이왕 드시는 김에 맛있는 거 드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여기 책이 은근히 많네요.
이거는 공부하는 책이고 이거는 읽는 책이고. 책을 많이 읽어요.
딱 보니까 저랑 엄청 겹쳐요. 이거 읽었고, 이거 읽었고, 읽었고.
책을 많이 읽으시네요.
여기 있는 거 다 거의 다 읽었어요. 읽었고.
이거 읽으셨어요? 이거 명작인데. 안 읽으셨죠? 아, 네, 안 되겠다.
아, 죄송해요. 혹시 저희 앞에 좀 구경해 볼 수 있을까요?
아, 네네네네. 구경해드릴게요. 여기는 일단 저희 하는 거 출판사. 출판사 하나 하고 있고, 여기는 합숙소.
우와.
네, 여기 가둬놓고 이제 운동시키는 곳.
아, 진짜?
문 열면 바로 헬스장.
와, 여기 진짜 합숙소네?
잘 수 있게 해놓고, 스트리머도 여기다 가둬놓고, 라이브 해놓고, 닭가슴살만 넣어주고. 못 나가, 못 나가.
아, 여기 거의.
예.
야, 이 정도면 거의 감옥 수준.
예.
<laughs>
살 빼거나 근육 만들지 못하면.
아, 진짜로? 와, 완전 스튜디오인데 여기 진짜 침대도 있고 진짜 주무시는 분이 계세요, 여기서?
한 명 자다가 나왔어요. 못 만드셔가지고.
아, 미션을 달성해서 나가셨구나.
예, 네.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촬영용.
네. 그냥 진짜 순수 촬영만 위해서?
맞아요. 순수 촬영만. 회원님들 없고 유튜브 촬영이랑 의류 촬영이랑 편하게 다 찍을 수 있게.
와, 대박이다.
방지훈 선수. 여기는 홈트 찍는데. 그리고 여기는 팟캐스트.
와, 완전 진짜 스튜디오네.
여기는 이제 영상 제작팀.
와, 이거 그러면 한 층을 다 쓰시는 거예요?
맞아요.
와. 아니 근데 너무 폐업만 하셨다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돼서 아, 뭐라도 좀 도와드려야 되나 그래서 커피 좀 바리바리 싸는데 그렇지 않아도 되겠네. 우리가 갖고 가도 되겠어.
아, 이거 국민은행 거예요.
국민의 거. 와, 대박이다. 이렇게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한 달도 안 됐어요, 지금. 이제 막 세팅 돼가지고.
아, 진짜요?
네.
사업을 몇 년 차 지금 하셨는데 이렇게.
저 4년 차. 너무 좁은 데서 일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편하게 하니까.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이걸 그러면 4년 차에 이렇게 다.
그죠, 4년 됐죠.
와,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저는 약간 즉흥적인 스타일. 우리도 막 그때 한 번 얼굴 보고 친해져도 지금 촬영까지 하잖아요.
네.
사람들이 몰라서 못 하는 거예요, 콜라보를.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서로 얼굴만 알면 바로 할걸요, 다. 거기를 커뮤니티 지금 만들려고. 유튜버들이 뭐 다 운동 다 한단 말이죠.
네.
안 하더라도 와서 이제 운동하고 친해지면 같이 여기서 그냥 촬영 끝내고.
오, 그럼 여기 와서 운동해도 돼요?
네, 하세요.
어, 진짜요?
네, 오늘부터.
진짜?
네, 시설 같은 거 다 쓰셔도 되고, 그 시네마 카메라 이런 거 소니에서 다 또 협업을 같이 해가지고 여러 대 다 있고 외부 반출도 가능하고 뭐 조명이랑 이런 것도 다 세팅 다.
아, 대박이다. 크리에이터 분들은 그냥 와서 운동해도 되는구나.
맞아요. 와서 운동하고 서로 콜라보하고 아침마다 커피 내려주시고
너무 좋다. 아하, 그러네. 맞교환. <laughs> 맞교환.
저는 운동 알려드리고 카페인 먹고.
와, 너무 좋죠, 진짜. 네. 저 이따가 진짜 사실 핏블리님께 자세 교정 한번, 아, 이거 좀 불안하긴 한데.
처음 만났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요.
<laughs>
거북목이 뭐 거북이가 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옆에서 보면 진짜 깜짝 놀래요.
아, 진짜요?
누가 뒷목을 이렇게 때린 줄 알았대요, 진짜로.
아, 나 몰랐는데 심해요, 저?
여기 뼈마디가 하나 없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아니, 이러고 있어가지고.
아, 이게 진짜 심하구나.
일단 제가 봤을 때 병원부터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진짜.
엑스레이 찍어보세요. 바로 나올걸요?
아, 정말요?
5만 원이면 찍어요, 5만 원.
5만 원이면 근데 커피가.
거북목 때문에 이게 다 흘릴 수 있어요. 병원 좀 가세요.
아, 진짜요?
네.
아, 저 그래서 오늘 자세 교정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저도 운동을 전에는 좀 했었는데 요즘에는 아예 안 하거든요.
여기서 했다고 하면 안 돼요.
아, 죄송해요.
네.
<laughs> 아, 맞네.
저는 체조. 네. 아까 보셨죠? 몸 좋은 사람들.
근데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까 그 2kg짜리 들고 왔을 때 제가 얼마나 하찮게 받겠어요. 네.
아, 약간 그런 느낌인가? 우리 커피 유튜버 방문한다고 찾아왔는데 마트원두 들고 온 그런 느낌인가?
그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좋은 거. 아.
그럼 커피 브랜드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저는 일단 저희가 하는 브랜드가 가장 맛있고요.
아, 사업을 하시는구나. <laughs> 프랜차이즈 중에서는.
프랜차이즈 중에서는 얼마 전에 제가 뽑은 게 이제 폴바셋 아메리카노. 아세요? 폴바셋 어딘지?
처음 들어보는데.
폴바셋을 처음 들어본다고요?
그게 있는 거예요? 커피 가맹점이에요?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폴바셋을 모른다고요?
폴바셋?
거의 이분 운동밖에 모르시는데? 사회생활 하시죠?
아니요, 여기 밖을 안 나가요. 여기 천장이 파랗잖아요. 하늘 보려고.
아, 야.
아, 여기가 제 세상의 전부예요.
그러면 커피 앳 웍스는 아세요?
왁스? 웍스? 울프? 프랜차이즈에 거기도 커피를 팔아요?
야, 진짜.
제가 하는 건 커피빈, 스타벅스, 뭐 메가커피, 뭐 이디야, 이게 다 아닌가?
네.
뭐 이 정도? 파스쿠찌 알아요. 케이크 맛있는데.
그건 투썸.
아, 그래? 운동복 브랜드밖에 몰라요.
야, 이분 진짜 운동밖에 모르네.
네.
야, 오늘 제대로 걸렸는데?
전 커피빈 좋아요. 진짜 커피빈에 거의 한 1,000만 원 썼어요. 맨날 사 먹어가지고.
아, 진짜?
VVIP.
아, 진짜로? 커피빈 그리고 또 어디 좋아하세요? 진짜 좋아하는 커피.
커피빈 말고는 다 약간 너무 연하던데? 전 스타벅스도 좀 연해요.
스타벅스도 연해요?
뭔가 약간 살짝 뜨는 느낌? 전 약간 무거운 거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취향이 확실히 있으시네.
저 와인을 좋아해가지고 바디감 있는 걸 좋아해요.
그러면 와인 좋아하시면 좀 sensory가 되시겠네요.
뭐야?
Sensory. <laughs> 그러니까 와인에서 sensory 용어 안 들어보셨어요?
입에 센서가. 아, 와인도 그냥 주는 거 먹어요. 올 때마다 사람들이 사다 주거든요? 안 챙겨오셨어요?
좋아요.
여기 입장료가 와인이라.
아, 일장이 와인이에요?
예, 예.
아, 저 2kg 와인, 아령.
2kg 아령.
예, 예. 저 핏블리님 만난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운동복 컨셉으로 입고 온 거거든요.
이런 거 안 입어요.
아닌 거요?
헬스장에선 벗을수록 좋다.
아, 진짜? 근데
면 소재가 적을수록 좋은 겁니다. 꼭지 나시라고 꼭지를 간신히 가려주는 그런 나시들.
네. 그 어떤 브랜드가 좀 좋아요? 저 아디다스, 나이키.
아, 그런 거 말고 머슬암드, 백시믹스, 안다르 뭐 많죠. 그 헬스기구 뭐 쓰세요, 브랜드?
헬스기구를 왜 브랜드를 그냥 쇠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아닌가요?
커피 머신 브랜드 쓰시죠?
커피머신은 브랜드가 진짜 중요하죠.
저 쇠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쟤는 쇠라고 할 수 없어요. 저는 이제 작품이라고 해야죠, 저런 거는.
일단 그 커피 로스팅을 하신다고 했는데 사람 로스팅을 좀 해요. 좀 돌리고 시작하죠. 지금 약간 입이 좀 살아계셔가지고 힘을 좀 빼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헬스 머신이 브랜드가 중요해요?
엄청 중요하죠. 금액 차이가 거의 10배가 넘어요.
그럼 저기 안에 있는 브랜드는 뭐예요?
뉴텍.
뉴텍?
네.
거기가 제일 좋아요?
거의 최강 중에 최강이죠.
얼마예요, 그럼 저기서?
저건 다 제게 아니라, 예, 예.
아, 은행 거. 국민은행 거. <laughs>
근데 거의 2억은 넘을걸요? 예, 예.
저기 있는 게? 저가형이랑 얼마나 차이 나요, 이게?
가형은 한 8천이면 맞출걸요, 저 정도면.
왜 그렇게 좋은 걸 써요? 운동기구는?
그게 달라요, 느낌이. 똑같은 원두도 머신에 따라 좀 다르지 않아요, 커피도?
다르죠. 네, 다르죠.
저 기구도 똑같아요.
아, 그렇구나. 여기 오면 그러면 저는 2억짜리 운동기구로 쓸 수 있는 거네요.
그죠, 예. 그렇다고 몸이 바뀌진 않아요.
아, <laughs> 네.
유전자는 이게 바꿀 수 없어가지고, 예.
아, 근데 원래부터 이렇게 몸이 좋으셨어요?
저는 더 말랐었어요.
저보다 더 말랐어요?
예, 예. 멸치였었는데 지금 100kg 된 거고.
운동을 하면 그럼 이렇게 될 수 있구나.
될 수 있죠.
유전자도 원래 이제 원초적인 그런 차이가 있.
그죠. 그게 엄청 커요. 아무리 해도 바뀌지 않는 건 유전자라.
그러면 만약에 제가 <laughs> 그러면 내가 어디 가서 몸 좋다라는 소리 들을 정도로 하려면 한 어느 정도 걸려요?
안 돼요. 한 5년은 걸리죠.
와, 진짜 오래 걸리는구나. 이 공간을 해놓고 목표가 뭐예요?
여기서 이제 온갖 유튜버랑 다 모아놓은 다음에 유튜브 부흥. 모든 유튜버들이 헬창이 되는 그날까지. 커피 대신 보충제를 마시는, 오래오래 살면서 같이 다 해먹고 살자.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완전 여기 커뮤니티로 만들려고 하신 거예요?
네.
이 소식을 아세요? 다른 유튜버 분들도?
파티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 계속 미루고 있어요. 제 아이라 차려는 놨는데 못하겠어요.
요즘 친분 있으신 분들.
아, 친구 2명, 아, 3명 생겼어요. JJ 줄린강 비타민 진진이.
뭐라고요?
누군지 모르세요? 그분한테 전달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제가 정확히 듣지 못했어요. 제가 핏블리님 발음이 부정확하셔가지고. <laughs>
이게 꼭 와인 정도는 아닌 거 아시죠? 이게 오프너 같아요?
이거,
다른 걸 오픈할 수 있다고 생각 안 하세요? 친구 많으세요?
아니요, 저도.
없을 것 같은데. 결혼하셨잖아요. 그럼 됐죠. 운이 좋으셨네.
혹시 뭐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91년생.
저는 89년생. 제가 형이에요. <laughs>
아씨, 꼰대 만났네.
사실 진짜 그것도 들어보고 싶은데 카페 왜 하셨어요?
그 한창 먹방하고 나서 도넛을 제가 먹고 싶은 건 만들고 싶어가지고 또 엄청 크게 했어요. 100평짜리인가?
아니 원래 좀 집에 돈이.
아, 저는 집 오히려 가난한 편.
아, 진짜?
제가 벌어서 다 하는 편. 그때 카페가 제일 크리티컬했죠.
그래서 얼마 정도 날렸어요?
2억 넘게 달린 것 같은데? 모든 기구를 다 새 거로 샀어요. 커피 머신 뭐, 근데 그런 것도 어디서 살지 몰라가지고 검색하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업체 같은 데 찾아가지고 거기서 풀세트로 맞췄더니
네. 저희 100평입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요거 세트 해가지고 딱 추천해 주세요. 이야.
원래는 거기에 있던 집기들을 인수를 한 거예요. 권리금을 8천인가 내고. 근데 들어가서 볼 줄 모르니까 그냥 커피 머신 되네요 하고 인수를 했는데 커피 머신을 열고 막 하니까 안에가 막 다 곰팡이 있어가지고 못 쓴대요. 근데 뭐 제가 거기를 다 못 본 것도 잘못이긴 했는데 그래서 그냥 싹 다 바꿨죠. 커피 머신부터 싹 다. 그래가지고 권리금 돌려달라고 했더니 안 돌려주셨죠.
아, 약간 원래 좀 지르고 보는 스타일이시구나.
네, 고민할 시간에 돈을 벌면 된다.
네. 아, 아니, 그런 분들 때문에 저희 채널이 있는 거거든요.
저 샀잖아요, 보자마자. 저것도 비싼 거잖아요. 내가 커피를 자주 배달시켜 먹으니까 저걸 하루에 한 잔 먹으면 1년이면은 값어치를 하겠구나.
네.
안 써요.
<laughs> 저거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평소에 어떻게 드시는지 그냥 그대로. 원두가 없는데?
원두도 없네. 저희 먹는 원두 있어요.
그거 한번 꺼내주세요. 아, 저 하기 전에 책상 한번 봐도 돼요? 헬스 유튜버분들 무슨 영양제 먹는지 진짜 궁금해요. 이거 다 평소에 그냥 매일 드시는 거죠?
네, 이거는 식이섬유, 이거는 항산화제 하나씩, 그리고 이거는 우루사 간보호제, 이거는 운동하기 전에 가는 거 아르기닌, 그리고 이거는 운동할 때 메타그린 슬림업.
하루에 하나씩? 우루사는 왜요? 아, 시트로 아르기닌. 운동하기 전에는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개.
맞아요, 맞아요.
매일 먹는 건 이렇게 세 개.
네. 그리고 이것도 비타민C. 네.
이거 저도 그냥 그대로 챙겨 먹어도 되죠?
네, 그냥 딴 거 없어요. 그냥 항산화만 하면 돼요. 항산화가 제일 중요해가지고 세포 벽이 읽어버리면 돌이킬 수 없어가지고.
네. 대박. 그럼 얘네들이 지금 다 항산화를 위한 것들이요?
맞아요, 맞아요. 쉽게 생각하면 숨 쉬잖아요.
네.
숨 쉬면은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대사가 되는 거거든요. 에너지를 쓰려면은 산소 공급이 돼야 돼요. 그 산소가 반대로 세포 벽을 또 허물어 버리면 그게 노화예요. 그래서 항산화가 이제 되게 중요해요.
다른 거는 막 안 드시네요. 막 엄청 많이 챙겨 드시잖아요. 막 영양제 보면은.
저는 보충제를 먹어가지고 거기 안에 웬만한 건 다 들어있고, 새끼 잘 챙겨 먹으면 웬만한 영양소 다. 예, 예, 안 먹어서 문제죠.
들어가니까. 근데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다.
아, 그리고 이거 중요해요. 와인.
아니, 와인이 빈병이 책상 위에 그냥 있어, 여기. <laughs> 이런 것들은 이게 뭐 컨셉인가요?
아, 이거 지나가면서 한 번씩 보고, 아, 몸 좋네.
아니면
아, 여기 내 장기 잘 있나.
<laughs> 이런 것들도 책도 이런 게 이제 컨셉. 아, 저 좀 떨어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걸로 머리통을.
그러면 한번 커피 한번, 네, 추천해 주시죠. 어라운지 골드멜로 이것만 드세요.
네. 아니요, 이거 그 커피 머신 렌탈을 했더니 이거를 주시더라고요.
아, 저게 쓰던 거. 그럼 이거 계속 주세요?
네. 근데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엄청 쌓여있어요. 한 30개 있을걸요? 몇 개 가져가실래요? <laughs> 정기 구독을 해놓고 제가 맨날 까먹어요. 너무 쌓여있는 거야.
아니, 이거 시간 많이 지나면은 향이 또 날아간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예, 이거 베트남 40, 에티오피아 30이네요. 2020 유통기한 있죠?
유통기한도 있네?
<laughs>
유통기한 얼마 안 남았다. 몇 개 가져가세요. 저기 20개 있어요. 아, 근데 유통기한 있는 거 충격이다.
이게 지금 2023년 6월 26일 제조예요. 그러니까 이미 뭐 <laughs> 로스팅한 지 진짜 최소 3개월 이내에 드시는 게 좋으니까.
단물 빠졌네. 뭐 이미 지났는데 맛있게 먹으면 되죠 뭐.
네.
저 카페인만 먹으면 돼가지고. 좀 뜯어주실래요?
이게 아니, 야, 이거 내가 뜯으면 웃긴 거 아니냐 근데? 야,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헬스 유튜버가
<laughs> 아, 전 무거운 것만 들어가지고. 이런 거는 근육을 쓰면 안 돼요. 에너지를 아껴놔야 돼가지고.
이게 진짜 황당하다.
들어갑니다.
네. 지금 얘가 보니까 이제 베트남 40%, 에티오피아 30% 외니까 몇 가지 블렌딩 된 건데, 일단 베트남이 들어갔다는 건 로부스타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맛이 예상되죠? 거기다가 기간이 굉장히 많이 지났어. 그러니까 지금 더 예상돼. 어떤 컨디션일지. 이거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달도 안 됐을걸요?
이게 지금 엄청 좋네. 아, 근데 이게 하얀색 저 처음 보거든요?
그래요?
하얀색 이쁘네.
가져가실래요?
아, <laughs> 우리 있어.
하루에 몇 잔 정도 드세요?
저는 하루에 딱 한 잔만 마셔요. 운동 전에 또 먹는 카페인 보충제가 있어가지고.
그럼 보통 아침에 드세요?
네, 아침에 무조건 출근하면 루틴이에요.
출근하셨을 때?
안 먹으면 집중이 안 돼요.
아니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좀 짠 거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일체형이에요, 일체형.
이거 진짜.
이러면 녹아요. 이러면 알아서 뜨거워져가지고 밑에가.
하하.
왜 이렇게밖에 안 나오지? 야, 이게 지멋대로예요. 언제나 여기 가득 찼다가 요즘에 이렇게 나오던데 왜 그런 거예요? 열받아 죽겠어. 아니, 원래 여기까지 나왔었거든요? 막힌 건지.
에이, 어떻게 하세요?
고도의 스킬로 살짝 떨궈내주고, 그리고 쓰레기통. 이것도 샀다고요.
야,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슉슉.
어디서 본 건 있어?
어디선가 봤어요.
이거는 카페에서 쓰는 건데, 이거는 여기 이거 달아놓는 거는 이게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 이거 또 극세사네.
이거를 이렇게 넣고, 그 유튜버에서 여기서 이걸로 여기를 치워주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쭉 따라서 이렇게 나오면 이걸 한 번 더 넣어주고,
맞아요, 맞아요. 네. 소리나 소리. 잠깐만.
청소 깨끗. 이러면 맛있어요. 빈티지 그 자체.
아, 나 지금 잠깐 충격의 도가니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청소도 하고 뜨거운 물도 추가하고, 그리고 여기를 물티슈로 대충 대충 이렇게 한번 쓱쓱쓱, 그리고 여기다 이거를 그대로 쓱쓱 재활용 루틴 완벽.
나 진짜 저는 저 이썸님이 끝판왕인 줄 알았거든요.
크래미.
<laughs> 여기 더 심해. 여기 약간 그
오, 잘 나왔어.
뭐가
커피 냄새가 나. 그럼 성공이야.
먹기 싫은데.
왜요? 아, 여기 제 얼굴 있으니까 여기 보면서
아, 뭐야, 이것도 얼굴도 있어.
배달시키죠. <laughs> 커피빈 시키자. 배민은 좀 빨라요.
아, 씨. 원래 이 머신이 이런 상태로 나오면 안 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묽어 묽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묽어서 그렇지.
아까 커피빈 어디 갔죠?
아, 데우시려고요? 저 밑에 전자레인지 있거든요.
야, 이거 배워야겠다.
네.
시켜 먹을 수밖에 없네. 아, 이거는 진짜 미안하다. 진짜 원두야, 미안하다. 빨리 사과하세요.
그래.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네. 여러분 이벤트 합니다. <laughs> 댓글 남겨주시면 유통기한 한 달 남은 거 보내드립니다. 네.
지금 아메리카노 제조 과정이 좀 충격적이었는데 원래 배전도 자체가 지금 높거든요. 되게 풍부한 감칠맛이 입안에 돌아야 되는데 그런 게 없고 플랫하면서 그냥 쓴 향만 딱 위에 남는 느낌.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하신 body감이 없죠.
너무 날라다녀요.
그래서 완전 날아다니잖아, 입 안에서. 그리고 쓴 향만 위에 딱 한 겹 쌓이죠.
네. 탄 거 같아요.
탄 향만. 그렇다고 해서 입안을 body감으로 충분히 채우지 않잖아요.
맞아요.
그게 문제예요 지금.
그래서 섞어 마셔요.
어디에다 섞어 마셔요?
이거를.
그러지 마세요.
아, 블렌딩.
그 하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그 개수대에 블렌딩 하면 돼요.
<laughs> 지금 입에 넣고 있는데.
죄송해요.
<laughs> 두 번째 만남인데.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맛있는 거 한번 해주세요.
아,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이 원두는 심폐소생이 불가능해. 이거 버려도 돼요?
네네.
이거 버릴게요. 지금 보면 얘가 좀 많이 담기긴 하거든요. 지금 two shot 바스켓으로 가 있잖아요. 2인분으로. 바스켓은 확실히 2인분이야. 일단 요것부터 체크해야 돼요.
이거 그 영상이 있어가지고 꼈어요.
오, 요것만으로 일단 합격. 아, 이거 진짜 대대적인 수술이 필요합니다.
오.
난이도가 높아요, 여기가.
정수기 점검 오신 분 같아.
이거 구독 서비스 없어요? 플랫폼 하신다면서요? 구독 서비스 하면 나 할 것 같아, 진짜로.
이거 구독 서비스.
이거 나름 많이 써요. 선수들도 와가지고 자꾸 이거 써요. 다들 이거 먹고 맛있다고 하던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세요. 안 돼. 물량은 많은데 아까 추출량이 적었잖아요. 왜 그러냐면 커피가 보통 물의 2배수 정도로 머금어요. 처음에 세팅한 커피 양보다 뭔가 많아졌다는 거야, 커피가. 그라인딩 되는 시간으로 나오다 보니까 커피 상태가 변하면은 커피가 담기는 양이 바뀌어요. 예를 들어 다른 커피면 얘는 5초 갈면 10g 나오는데 얘는 5초 갈면 한 8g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커피가 바뀌거나 하면은 항상 여기 담기는 양이 바뀐다. 지금 제가 열심히 설명하고 있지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가는 느낌이 지금 그냥 계속 들거든요. 그래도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세팅만 해주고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설명은 유튜브로 볼게요.
이 머신이 딱 타협하기 좋은 머신이에요. 덜 귀찮으면서 제일 맛있는 맛을 느낄 수 있는. 일단 안에 있는 원두부터 일단 바꾸겠습니다. 텍스처라는 브랜드고 얘는 시그니처 로스터스 거예요. 좀 향이 다른가요?
어? 양배추물 냄새 나는데?
어?
그쵸?
양배추물 노트인데? 이거 한번 비교해서 맡아보세요. 물론 이게 지금 로스팅한 지 오래돼서 그래요. 절대 이 브랜드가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오, 탔다. 탄 초콜릿 맛 냄새.
이게 아까 항산화 해야 된다고 하시잖아요. 네. 얘네도 항산화 해야 됩니다. 얘 공기가 접촉하면 커피 안에 있는 향들이 날아가요. 그게 산패라 그러죠, 우리가. 그래서 산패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산패는 로스팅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빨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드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원두 바꾸고요. 지금 dose level 바뀐 거 보이시죠?
네.
그게 이제 원두가 바뀌니까 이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궁금한 게 이건 뭐예요?
요거는 이제 분쇄도.
몇으로 맞춰야 돼요?
지금 12로 가 있는데 맛을 보면서 바꿔야 돼요, 얘네.
왜 버려요?
이전에 그라인딩 된 원두가 남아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 세팅하면은 섞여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예민하시네. 좀 예민한 스타일이시죠?
저요? 저 진짜 안 예민해요. 근데 이제 핏블리님 맛있는 커피 드셔야 되니까 세팅할 때는 이렇게 예민하게 해야, 운동할 때 디테일하게 하시잖아요.
아니요? 밀면 그건 무게다.
아, 밀면 무게다.
네.
지금 얘가 얼만큼 담겼는지 측정할 수 있는 표시인 건 아시죠?
네. 네네.
이렇게 하면은 그쵸.
스마일 나왔을 때까지.
얘가 초록색이니까.
네, 조금 모자라도 된다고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모자라도 돼요. 오, 어떻게 알았어요?
유튜브 영상 3번 봤어요.
와. 역시. <laughs> 세 번 봤는데 지금. 이러면 지금 16.7g 정도 담겼잖아요. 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물 빼내세요.
이제 비워야 되잖아요.
그때는 이게 이제 대놓고, 이때 대놓고 물을 빼놔야 그러면 얘도 깨끗이 청소할 수 있죠. 그리고 얘는 절대 커피에 담지 마세요.
왜요?
이게 안에 있는 커피 찌꺼기가 나오니까. 이 샤워 스크린 위에 커피 찌꺼기들이 붙어 있거든요. 그 가루들이 그대로 나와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거 먹으면 안 돼요.
커피 찌꺼기 먹으면 안 돼요?
커피 찌꺼기 뭐 먹어도 되는데 뭐 굳이 먹을 필요는 없죠, 우리가. 원두를 씹어 먹기도 하는데 저도.
단백질이에요?
<laughs>
콩이니까 단백질 아닌가? 오, 단백질이면 대박인데?
저거 많이 남았는데, 그죠?
네, 이거 갈아가지고 프로틴 섞어 먹으면 되겠네.
와, 씨. 아, 요거보다 조금 더 많이 나왔으면 좋았겠는데, 근데 이 정도도 괜찮아요.
나오다 말았는데요?
이렇게 나와야죠, 이렇게.
별로인 것 같은데? 망했다, 망했다.
한번 드셔보세요.
아, 산미가 있네요.
어때요? 산미가 있죠?
저 산미 있는 거 안 좋아해요.
<laughs>
아, 산미네. 원두 선택하라고 하는 카페 가면 이런 거 줘요. 안 가요.
맞아요.
산미 있어서. 취향이잖아요.
네.
커피는 진짜 맛있는데,
근데 얘도 산미를 지금 누를 수는 있어요. 저도 왠지 지금 처음에 먹어보고 싫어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산미다. 바디감이 너무 낮아요.
다시 세팅해 볼게요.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을 거예요.
아우, 뜨거워. 커피 먹기 되게 힘드네. 아우, 셔.
어때요? <laughs>
이제 배달 시킬까요? <laughs>
그럴 수 없습니다. 어떠세요?
맹해요.
쉬어.
오늘 좀 뜻대로 안 되시는 것 같은데 별점 1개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뜻대로 안 돼요. 아, 원두 잘못 갖고 온 것 같은데.
커피 배달 왔다. 예.
<laughs> 그 와중에 커피가 배달왔어. 아, 이거 산미 억제하기가 쉽지 않은데?
아, 커피가 너무 오래 걸리길래 제가 매운 커피 좀 먹고 있을게요. 오늘 안에 되는 거 맞죠?
아, 맞아요, 맞아요. 제일 어렵네. <laughs> 아씨, 치욕스럽다.
얘도 좀 싱거워요, 저는 매운 커피.
싱겁네.
그죠?
야, 이것보단 이게 낫다.
그렇네.
<laughs>
나 또 카페 봐서 알거든요. 내가 봤을 때 이거 대량 주문해가지고 원두 조절 안 한 것 같아. 여기 지금 촬영 중이라 한 20개 시켰거든요?
산미가 조금 더 있는 거를 싫어하시는구나.
맞아요. 저 완전 두껍고 무거운 거.
맛은 있는데 산미가
와, 산미 가득이네요. 일부러 이렇게 산미를 계속 높이고 계신 거예요, 혹시? 근데 이게 그나마 제일 낫다.
괜찮죠, 그거? 아니, 원래 그게 맛있는 거예요.
네. 이 정도면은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끝낼까요? <laughs>
<laughs> 이건 자신 있습니다. 이것도 싱거워?
네.
아, 진짜? 그러면 안 되겠다.
아, 보통 다 맞춰주고 가지 않으세요?
다 맞춰주고 가죠.
아,
아, 근데 원두가 없어요, 지금. 너무 산미 있는 거 갖고 왔어.
실패가 있어야 성공이 있는 거니까. 이건 실패.
와,
<laughs> 자존심 상하신 것 같은데.
진짜 어떡하지? 오케이, 한번 이거 드셔보시겠어요? 세팅 바꿨는데?
아, 이거네요. 바디감.
이거는 그거 커피빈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커피빈 원두.
어? 진짜 커피 맛 난다.
커피 원두를 그냥 세팅을 한 거예요, 지금. 이거 한번 비교해 드셔보세요. 제가 두 가지 세팅했거든요. 요거는 좀 더 부드러운데 좀 더 향미가 덜 섬세하게 표현이 되는.
네. 같은 원두예요?
아니, 같은 원두예요.
뭐 같은 원두인데 이렇게 달라요?
이거는 좀 더 산미를 좀 더 표현하는 커피. 그러니까 좀 더 부드럽고 살짝 더 스펙트럼 넓은.
아, 완전 제 스타일.
핏블리님 취향 딱.
이거는 좀 산미가 느껴져서 별로고 이게 딥하고 너무 좋은데요?
이게 좀 바디감이나 이런 것도 살리고서 쓴맛도 적당히 있고.
네. 이거 진짜 커피빈 짱입니다, 진짜.
요거는 제가 그냥 지금 바로 추출할 수 있도록 세팅해놨거든요.
좀 더 커피 안 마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괜찮은데요? 원두 하나로 이렇게 달라진다는 게 너무 좋은데요? 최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저희가 맞출 수 없으니까. <laughs> 네.
혹시 집에 안 가세요?
아, 그럼요. 저 오늘 시간 비워놓고 하겠어요. 네.
제 시간은 혹시 배려하지 않는,
아, 그럼요. 네. 저희는 저희 위주.
참된 채널 잘 되겠네. 이런 채널들이 잘 되더라고. 이기적인 그 사람들이 성공합니다, 진짜. 네.
제가 이제 핏블리님 커피를 가르쳐드리고 제가 핏블리님한테 운동을 배우는 시간을. 재능 교환, 재능 교환.
전 배울 생각이 없는데.
아, 괜찮아요.
아, 그래요?
핏블리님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다. <laughs> 아, 드립커피.
저는 머신인데 드립커피를.
예, 당연하죠. 머신이랑 별도다, 이거는.
예.
가시죠.
가시죠. 자, 안쪽에서 세 바퀴. 둘. 커피비를 시키자니까요.
지치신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얼굴 좀 빨개지신 것 같은데.
우와, 씨. 운동을 할 몸이 아니에요. 여기가 가장 뭉쳐 있어서 여기를 뭉쳤으면 여기를 잡고 눌러줘야 돼요.